A 들어오면 카운터 recon.
챔버 mid에서 나한테 헤드헌터 쏘.
앞쪽 정찰 중. 적을 발견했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, 뭐야?
적 사살.
네네.
오, 딸피 많다.
제트 육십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케이지 하면 안 풀.
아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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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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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티 엔티.
아니 이거 왜 걸리냐고. 와, 씨발 짜증나.
괜찮아 괜찮아. 엔티야 엔티.
이형님.
야, A 또 A 아니야?
어.
저리 비키시지. 앞쪽 정찰 중. 찾았어. A의 적발견.
무슨 나왔어요 저.
아, 여기까지 왔었으면 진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팔십. 어, 힐했다.
힐했다 힐했다. Nice.
아, 왜 왜?
와, 아니 이런 굉장한 조준선으로 진짜 쓰시네. 약간 칼 쓰셨나?
아, 제가 눈이 좀 잘 안 보일 때 쓰는.
야, 스킬을 안 쓰니까 총이 계속 나와.
네.
이를.
어, 킬 캐리 안 돼.
홀리.
역시 확보.
오.
개빡치죠.
님 위에 있어요, 소바님 위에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이제
위에 또 있어요, 소바님.
열심히 끌어주고 있겠다. 새 처치. 이제 넷. 적을 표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
Let's go!
오퍼 스위프.
A.
이거거든.
날이네.
야.
네, 경쟁전 듀오 하시죠. 계약합시다.
Mid 있어요. 근데 뭐 들린 것 같아요.
드디어 갔다. 야, 준우야. 십일 라운드 만에 보여줘 너의 무대야. 오, 좋고. Droning droning. Main chamber 찍었어.
적군이 한 명.
라이트 nice. 준우야 해냈구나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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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네네네네나니니니니나니니.
날아볼까?
Droning. 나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 대박. 진짜 클래식. 아, mid 없어.
처리 완료.
세트 A 플레이어. 아, 예.
네.
B 플레이어, B 플레이어.
B 플레이어. 아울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치 완료. 앞쪽을 정찰한다.
아, 아이고 이거.
아, 까비.
이거 A main을 카메라로 보고 내가 mid에다 스킬 썼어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.
드론 넣어줄게 여기서. 어, 히어 나온다. 넓게.
명중이다.
중앙에서
준비 완료.
체임버 B, 체임버 B.
새 처치.
사십. 볼것 같은데 이제.
나이스.
제거했다. 알아볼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어, 여기 하나 있다. 하버. 하버 체임버, 하버 체임버. 예, 하버.
안녕하세요.
체임버.
뭐야 이건?
하버 체임버 케이오. 하버 체임버 케이오.
아, B라고?
어.
A 그럼 하나인데? 하나 더 하나 더.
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 잡아? 아니 형 빨딱인데 좀.
어.
역시 확.
안 돼. 요즘 자세와 오른손의 완벽한 좀 위치를 찾았어.
오퍼.
설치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, 뭐, 음, 음.
아. 아, 엔티. 까비. 넘어가시고.
앞쪽을 정찰한다.
설설설설 설 가자.
처치 완료.
점핑 점핑.
준비 완료. 내가 바로 파괴됐다.
찜. 확실하게 변수
나와 씨발놈들아.
박아! 헤븐이다!
아! 팔십오 팔십오.
아, 절대 안 돼, 절대 안 돼.
나왔다 여기.
어어어.
야, 야! 야, 메인 죽으면 안 되지? 아, 이겼어, 이겼어.
그런 줄 알았네. 아유 놀래라.
어우, 깜짝이야.
아유.
어휴, 그냥.
아유.
아유,
공격팀 승리.
원하는 거 같지 않아?
테오브림 탑.
잭 확보.
아,
몰라 와.
네온 네온이야 돼.
아, 잡, 잡, 잡.
확인했어.
나이스.
적 처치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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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데? 몰라, 몰라. 내 태워도
또 있어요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
어디 안 간다니까.
나이스.
아,
맞은 거 같은데.
경계보 설치.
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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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.
여길 지킬게.
하나 하나 하나. 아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몰라, 오퍼?
메인 메인 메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연막 칠 초?
아이고, 계속 왔다 갔다.
리지 까까.
카운트다운 시작. 포탑 전개.
설치할게요.
네, 공 있잖아.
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다. 둘 걸렸고 메인 하나.
포탑이 파괴됐어.
둘 사이트. 층에 하나 있는 거 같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.
얘만 이제 이기면 하나.
시티 달아드릴게.
까비.
아, 코에 깨졌네? 아, 깨진 거 나만 못 들었니?
나도 못 들었어.
에이, 이런. 네온이 네온이. 네온 드랍 네온 드랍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테오 아케이드. 안테나 안테나.
연막 있어요?
잡았다.
아, 알겠습니다.
내밀지 마, 내밀지 마.
시험만 될 거예요. 저 뺑 있어요?
한 명
내밀지 마, 내밀지 마. 옆거야.
네.
연막 구 초.
나이스.
나이스.
오버드려요, 이거.
나 어디 안 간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좋은데. 잘.
아, 이거. 까비.
까비.
일발 수는 아니에요.
찾았다.
네온 빠르다. 야, 네온 사이트 이냐, 사이트 이냐? 낙하 있어. 네온 치치 지는 거 몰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나이스.
자, 아케이드 한 명.
여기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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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설치.
아, 피는 뭐야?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레이나, 레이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나 저지.
좋아.
나이스. 레이나 탑.
절약왕.
아,
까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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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.
공격팀
모든 미사일 발사.
어, 시간 좀 끌어도 돼.
시간 안 됐어.
폭발물 전개.
바로 그냥 붙어버리잖아. 나이스. 어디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예, 핑 두 개 써서. 싸우자, 그냥 더블. 오, 좋았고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느리잖아. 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 저기다.
그래도 인포 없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. 떼줘요.
재장전 중. 모든 미사일 발사. 저승으로 보냈지.
눈 감아라.
하나 제압했다. 수류탄 발사.
돌리자 돌리자. 씨 잡았어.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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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눈총 하나 있어. 찌띠. 예.
미사일 발사.
하나 둘 셋.
눈을 가려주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바로 그거야. 확실하잖아 그냥.
살 시작이다. 눈을 가려주지.
파괴됐다.
잘 안 보일 거야.
수류탄 발사.
와 오늘 되는 날이. 태호님 써.
한 명 남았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아. 아 개빠르네 반대로.
폭발물 전 확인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후.
수비팀 승리.
당연한 거 아니야?
아 레이나가 최고야. 수고했어.
최고긴 하지.
이 영상도 봐주세요. 제발요. 저 영상도 제발 봐주세요. 그럼 전 하하. 으아. 따봉.